잘 듣는 것이 잘 말하는 지름길이다. 대화나 대담을 이끌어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덕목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잘 듣는 것이라고 합니다. 귀를 기울여 듣는다는 뜻을 가진 말이 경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경청의 방법, 자세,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말은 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럼 귀 기울여 말을 듣는 경청의 방법은 일방적으로 듣고만 있지 않고 적당한 리액션과 대화를 하면서 듣는 건데요. 다섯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일. 상대방의 본심을 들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 상대가 말하기 쉽게 적소에 맞장구나 자기 의견을 삽입합니다. 삼. 끝까지 듣고 동의나 이해를 표합니다. 사. 자기에게 별로 좋지 않은 말을 꺼내도 화내지 않고 일단 듣고 봅니다. 오. 말하는 사람의 기분을 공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 가지의 경청의 방법을 통해서 말을 하게 되면 효과적으로 대화가 가능하고 대중과 소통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경청하는 자세가 있는데요. 어떻게 잘 들을 것인가? 일. 시선이나 자세는 상대방 쪽으로 향해야 합니다. 시선을 외면하거나 다른 쪽을 향해 있으면 상대에게 거부감이나 이 무시하는 듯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입장을 바꿔봅니다. 역지사지죠. 사람마다 성장 배경이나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상대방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이런 이유를 찾아봅니다. 삼. 의문이 있으면 질문을 해가면서 대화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공감하면서 지레짐작을 하려고 하지 말고 확실하게 파악하려고 이 질문을 하는 것도, 질문을 해서 또 듣는 것도 좋습니다. 사. 선입견이나 편견을 버리고 듣습니다. 상대방의 과거나 소문, 뭐 신체적인 거나 정신적인 특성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무조건 들으려고 노력하세요. 오. 비언어적인 부분까지 캐치해 봅시다. 목소리의 강약이나 떨림, 시선, 제스처, 억양, 표정, 자세 같은 걸 보면서 말을 하려는 의도나 내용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마음으로 말을 하고 있는지 이 캐치를 해보면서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경청의 기술로 이 대화가 잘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경청을 하면 좋은 점, 즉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마음이 열립니다. 상대방의 마음의 얘기를 듣기 위해서는 핵심 내용까지는 잘 들어야 합니다. 자, 깊이 있는 말은 상대방이 이해해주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는 끝까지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호감이 생깁니다. 자, 듣는 것보다 일방적으로 말 많은 사람에게 호감이 갈 리가 없습니다. 자, 들어주면 이해받았다라는 느낌이 생기기 때문에 호감이 가는 거예요. 삼. 감정적인 정화, 즉 카타르시스가 생깁니다. 들어주면 상대방의 분노나 슬픔이 감소되기도 합니다. 시원하게 웃거나 울고 나면 시원해지는 느낌 아시죠? 고해성사를 한 것처럼. 사. 후회를 만들지 않습니다. 말만 많이 하고 나면 이 뒤끝이 개운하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자, 하지만 열심히 들어주고 난 다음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자, 그저 이해해줬다. 그리고 힘이 돼줬다. 힘이 되는 말을 해줬다. 그에 대한 만족감이 있을 뿐입니다. 자, 대화법 중에 최고의 방법이 경청이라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해주면서 상대방도 나도 의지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옆집 남자가 말하는 내용을 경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참, 그 오늘 내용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얄미운 옆집 남자야.